안녕하세요. 저 유튜브인데요. 혹시 인사팀 뭐 좀 만나뵐 수 있어요?
자, 오늘도 날아올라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땡땡전자에 제가 직접 와봤습니다. 자, 여기에 키포인트는 아직도 회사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는 제가 실험을 해볼 건데, 지금 이 유튜브가 이 밀양 관련 영상을 올리면 노란 딱지를 붙입니다. 제가 어제 하나 알아낸 게 쇼츠와 이 롱폼을 올리면서 쇼츠에서 노란 딱지가 해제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밀양 사건에 어떤 단어를 언급을 하게 되면 노란 딱지가 붙는 것 같습니다. 대략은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 언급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피해자의 성명이 발표가 되었죠. 잠깐 봤는데 상당히 마음이 아팠고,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인데요. 혹시 인사팀 뭐 좀 만나뵐 수 있어요?
아예 만나뵐 수가 없나요?
예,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지금 만나뵈기는 어려울 거예요.
예, 예. 아, 그래. 점심시간 끝나면 만나뵐 수 있어요?
뭐 굳이 만나뵐 그 이유는 없잖아요.
뭐 요청드리면 안 만나면 안 만나도 상관없는데 혹시나 여쭤보고 싶어.
예, 뭐 회사로 전화하시면 바로 되니까 그렇게 전화해서 회사로 전화하시면 통화는 받죠.
아, 전화는 아직 통화가 돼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피해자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빨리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밀양 사건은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시 한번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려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제가 오늘 직접 찾아온 이곳은 주식회사입니다, 여러분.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1차적으로 이 회사가 이슈가 되는 게 회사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회사의 대응이 너무나 미흡합니다, 현재. 그래서 더더욱 이슈가 되는 것 같고, 현재는 보시듯이 회사의 홈페이지가 열리지는 않습니다. 새벽 시간에 들어가면 홈페이지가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식회사니까 코스닥에 현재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주식 종목 토론방에 들어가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론이 이렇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 올려드린 거, 거기는 뭡니까? 볼보 자동차죠. 결과가 어떻게 됐죠? 그 전날에 가해자가 발표가 되고 그 다음날 오전 11시에 바로 해고했다고 입장문을 공개를 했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이 볼보 자동차에 대한 그 이미지 상당히 올라가 있거든요. 상당히 착한 기업이다. 이러면서 많은 대중들이 박수를 쳐주고 있고, 내가 나중에 차를 사게 되면 볼보 자동차 사겠다, 이런 분들도 제 댓글에 수십 명이 넘습니다. 그와는 아주 대조적으로 여기 제가 오늘 방문드린 땡땡전자는 그 대응이 상당히 느리고 미흡한 게 드러났습니다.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 일단 그 가해자를 대기발령 시켰고, 그리고 이제 회사 차원에서 알아보고 뭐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새로운 소식을 올라온 건 없고, 최종적으로 제가 듣기로는 이 가해자가 회사를 상대로 뭐 소송을 한다, 뭐 이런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살고 있는 아파트 그 107동의 저층 그 아파트가 매물로 나왔다. 하지만 매매는 아니고 전세로 나왔다. 요 정도까지 지금 이제 유튜브에 올라온 상태입니다. 뭐 100% 정확한 사실인지는 장담할 수가 없겠지만 최근 소식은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 땡땡전자가 상당히 이미지가 더욱더 좋아지고 더욱더 제조회사로서 유명해질 수도 있는 그런 기로에 와 있는데, 현재의 대처를 봤을 때는 굳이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약간 미흡한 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참 네티즌들이 이제 무서운 게 이 회사가 무엇을 만들어서 어디로 납품하고 있는지까지 그 정도까지도 다 알고 있더라고요. 대단하죠, 진짜. 이 회사는 제가 최초로 공개를 드리는 건데 직원분을 지나가다가 만났거든요. 상당히 좀 저를 경계하는 모습이었고, 뭐 그런 거는 좀 이해를 합니다. 저도 본인이 다니고 있는 회사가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으로 이슈가 되고 그런 부분 당연히 싫죠. 그렇기 때문에 막 사람들이 들쑤시고 다니고 이럴 테니까 여기 회사에 직접 온 사람은 아마 저 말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매스컴에 아무리 봐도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혹시 관계자분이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 빠르게 판단하시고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볼보 자동차의 그 자동차 딜러랑 회사의 직원이랑 이 처리하는 게 아무래도 다르겠죠. 딜러는 뭐 조금 더 손쉬울 수가 있습니다. 뭐 해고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 정직원은 아무래도 절차가 더 복잡하겠죠. 현재는 대기발령 상태다. 여기서 다시 근무를 할지 아니면은 영원히 배제가 되는지 그거는 아직까지 정확한 공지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건은 이제 한국을 넘어서 해외까지 보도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 빠른 판단을 하시고 이 대중들이 원하는 게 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창원에 뭐 LGU 플러스 뭐 그쪽도 뭐 있다 하던데 다음에는 뭐 거기로 가야 되는지. 날아올라 TV의 조회수도 상당히 높이 올라가고 있고 구독자분들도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